호주 사람들의 반려견 사랑은 특별하다. 강아지를 동물이 아닌 사람으로 여기며 지낸다. 비록 피를 나눈 혈육은 아니지만 마음을 나눈 가족인 셈이다. 이런 공동묘지는 호주 곳곳에서 볼 수 있다. 무덤에는 태어나고 죽은 날짜까지 적혀 있고 장례도 가족이 죽었을 때처럼 성대하게 치른다. 이곳에는 80여 기의 무덤이 있다. 이 무덤은 1974년 처음 공동묘지 조성 때 만들어졌다. 40년 넘은 세월이지만 최근에도 다녀간 흔적이 있다. 로드킬 당한 반려견 추모 행사가 이곳에서 두 번 있었다. 추모 행사 때 모인 차량도 무려 1,500대가 넘었다. 그 기록은 아직도 세계 기록으로 남아있다.